우와, 구십, 구십삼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가 넘어버려.
우와.
나와!
우와, 염소가격 계산해도 어마어마하네. 아, 펠렛이요?
이게 무슨 펠렛이에요?
이거 그 수입산 그거 아니에요? 그거?
네, 수입산.
예, 수입산 그거예요.
네.
바닥에다 까는 거.
아, 바닥에 까는 거?
예, 바닥에 깔아주는 거, 수입산. 제가 저걸 실험을 해봤거든요. 갔다가 물에다 불려봤어. 저 수입산 저거를 펠렛. 이게 우리 국산 톱밥은 이렇게 톱밥으로 되어 있는데 저건 수입산 톱밥이에요.
응, 응.
빨리 안 먹더라고, 물을.
아.
생각보다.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터진 거 저거 안 좋아. 저거 주면 안 돼. 아, 또 저거 주나? 나 저거 빠꾸 할래. 저거 절대 안 돼, 저거. 왜냐면 저거 두 개는 베린 거예요, 베린 거. 해봤어요, 제가. 저런 거 받아가지 마세요. 위에 저렇게 터진 거. 저거. 나 그거 주면 안 돼. 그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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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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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절대 저거 받지 마십시오. 저거 위에 작살 난 겁니다. 다, 다 풀어져 있어요. 좀 싸게 주라 해야 돼. 저 부분 가져가시려면. 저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절대 가져가지 마세요. 별것이 다 포인트가 있어. 세상은 뭐든지 알아야 된다니까요. 뭐든지 알아야 돼. 그래 안 속아. 봅시다. 천이백구십일, 약 천삼백 나왔네요. 천이백구십일. 또 오른 거죠?
아, 이거 지금 바꿔야 돼, 이거.
또 바꿔줘야 돼요?
네.
뭐요?
이거 들어오기 전에 한 거라 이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럼 또 올랐어요?
그죠?
저거보다?
네.
아, 왜 그래? 나 저거 육백, 육, 오백육십 원보다 또 올라갔다고요, 그러면? 너무하는데.
저희도 이제 어쩔 수 없.
아, 그럼, 어, 나 올 때만 저렇게 안 써져 있어. <laughs> 아, 이거 이상하잖아. 이거 트리징 같은데. 나한테만 비싸게 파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다른 분한테도 그렇게 받았어요.
아, 그랬어요? 확실해요?
네, 그리고 이것까지는 이거 지금 오백구십오 원이거든요.
예, 예. 예?
지금 더 올릴 거예요.
이것이요?
지금 근데 예.
예. 이 가격으로 줘요, 오백육십 원.
이게 드리고 싶은데 전산에 빨간색으로 떠요.
예. 어, 잘못됐다고?
예.
그러면, 그러면 연맥은 얼마예요, 그러면?
금액이 이건 육백사십 원, 육백 원인데 지금 이거 보이다시피 지금 다 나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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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거는 다 김재 기사님이 가져간 마지막이에요. 오늘 또 들어와요.
그런데 그러면 육백사십 원이에요?
근데 그거는 아니죠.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비싸게 들어와요.
얼마예요?
도착도가. 그러면 이제
아, 지금 도착하는 가격이 이거보다 더 높다고요? 이제?
예.
와, 아, 이거 그러면 언제 싸죠, 이거 도대체?
이게 이제 환율이 계속 치고 올라.
아, 육, 아, 환율 때문에 그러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예, 저희도
옛날에는 전쟁 때문에 이것이 없어서 그랬고, 이제는 환율이 올라서 그러고, 미치겠다, 야.
예, 지금 그 뭐 천오백 원대 가고 있다는데
와, 큰일인데?
저도 이제 부담스럽게 이제 돈 갖기가 저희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니까, 와, 이거. 그럼 애뉴얼은 얼마예요, 그럼?
애뉴얼 오백삼십 원.
오백삼십오. 애뉴얼은 똑같네?
애뉴얼은 변동 없이 가는데 다른 게
어. 오른 거예요? 너무한다.
그 엄청.
엄청 올라버렸네.